안녕하십니까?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저와 같이 수상전 공부를 해볼 건데요. 초급부터 중급, 고급까지 총 3개의 난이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초급 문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정말 쉬운데요. 한 18급 정도의 난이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상전의 기본은 바로 바깥수부터 줄이기죠. 이 문제는 그 바깥수만 한번 잘 찾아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바로 이렇게 젖혀가면 딱 끝이 나겠죠. 자, 백이 끊을 수도 없고요. 잡히니까요. 또 이렇게 왼쪽에서도 단수를 칠 수가 없죠. 자, 백은 양쪽 다 자충이 걸리면서 잡히는 모습입니다. 만약에 흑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 이건 안쪽에서 수를 줄인다고 하는데요. 안쪽에서 줄이게 되면은 백한테 먼저 잡혀요. 그래서 젖혀서 수를 줄여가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흑차례고요. 자, 이 아래쪽에는 두 점과 오른쪽에 백돌의 수상전인데요. 이런 경우가 이 위에서처럼 바깥수부터 줄이는 게 해당이 안 되는 문제예요. 자, 뭐냐면 흑은 두 수고 백은 세 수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바깥수부터 줄이면은 바로 잡히게 됩니다. 자, 바깥수가 아니라 이 흑의 수를 늘릴 수 있는 안쪽의 수를 줄여가는 걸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면 흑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문제의 정답은요, 백이 단수를 치지 못하도록 가만히 늘어주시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이 뒷수, 바깥수부터 메우고요. 이때 흑은 아무데나 둬도 되는데 항상 그 수상전의 기본, 바깥수부터 줄이는 거를 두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패가 만들어지거나 했을 때 패감으로 이런 돌이 잡힐 수도 있는 거니까 이렇게 두시는 것보다는 항상 바깥수로 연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결국 백이 위에도 못 두고요. 아래쪽도 둘 수가 없는 양자충이 걸리면서 결국 흑이 한 수가 빨라지는 모습이죠. 자, 이게 정답인데 아마 이 모양 말고 다르게 푸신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뭐냐면 가만히 늘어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젖혀서 백의 수를 줄이는 안쪽의 수죠. 자, 이거 역시 백의 단수를 치면은 흑이 이은 다음에 위아래 전부 다 둘 수가 없는 자충이에요. 그래서 백이 잡히는 모습인데요. 이건 왜 틀렸을까요? 이렇게 두게 되면 백이 그냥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바로 이렇게 패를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이 패를 항상 생각해 주셔야 돼요. 바둑을 두다 보면은 사활이 걸리거나 아니면 수상전이 걸리거나 했을 때 패가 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근데 패를 피할 수가 있는 기회가 있다면 피해야죠. 자, 그래서 이 패, 이게 만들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가만히 늘어주는 게 최선입니다.
그리고 메울 때 이렇게 메워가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제 정답이었고요. 자, 세 번째 문제 왼쪽 두 점과 오른쪽 네 점의 수상전입니다. 자, 정답 바로 확인해 볼게요. 자, 이거는 그냥 단수를 치시면 안 돼요. 백이 이은 다음에 흑이 두 수, 백이 세 수가 되죠. 흑은 왼쪽, 오른쪽 전부 다 자충이니까 당장 둘 수가 없고 아래쪽부터 뻗어야 되기 때문에 백이 세 수가 된 거예요. 자, 그렇다면 흑도 수를 늘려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정답은 그냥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입구자로 붙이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흑은 여기를 집어넣어서 한 격을 만들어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백이 이 자리를 꽉 이어준다면 이때 백은 하나, 둘, 셋 그대로지만 흑은 수가 늘어났어요. 아까 이렇게 있었을 때는 두 수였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밑에랑 위에랑 전부 다 자충이 되니까 결국 이 아래 자리 여기를 두기 위해서 백이 뻗어야 되죠. 결국 흑도 한 수가 늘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흑 세 수, 백도 세 수가 됐으니까 먼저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입구자로 붙이는 수가 자충을 만들어서 수를 늘리는 방법이 되는 거고요. 자, 마지막 문제. 요 세 점과 아래쪽 네 점의 수상전입니다. 이 위에 있는 흑돌들은 살릴 수 없어요. 하지만 저 돌을 이용을 해서 흑의 수를 늘려야 하는 문제죠. 자, 흑이 지금 두 수기 때문에 한 수가 부족하네요. 어떻게 수를 늘릴까요? 정답은요. 자, 그냥 메워서 가시면 안 돼요. 어디를 두셔도 백이 바로 단수를 칠 수가 있죠. 그래서 저 단수를 못 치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요 단수를 흑이 먼저 쳐야 됩니다. 그럼 백은 두 점을 따낼 거고요. 자, 이때 어떻게 할까요? 바깥수부터 줄이는 거 안 되죠. 이거는 흑이 먼저 잡힙니다. 그래서 안쪽 수를 메워줘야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가 전부 다 먹여치기 하는 자리가 호구 자리이기 때문에 당장 수가 줄어들지 않아요. 자, 백이 이렇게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따내고 결국 이 귀의 자리 백이 당장 못 들어가니까요. 백이 한 점을 따낼 때 먼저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약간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귀에 있는 흑 세 점을 살리기 위해서는 오른쪽에 있는 백을 잡아야겠죠. 수를 어떻게 줄여야 할까요? 일단 뭐 이 백 같은 경우는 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이 호구자리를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를 들어가려면 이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냥 있는 거는 안 되죠. 왜냐면은요, 그냥 이을 때 메우고 단수 칠 때 백이 두 점을 버리고 이렇게 잡을 수가 있거든요.
즉 지금 흑은요, 하나 둘 세 수고요. 이 백을 잡아야 되는데 있는 것부터 시작하면은 하나 둘 셋 네 수가 걸려요. 한 수가 부족하죠. 그래서 그냥 잇기 전에 요 속 안에 백의 수를 줄여놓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백의 수를 세 수로 만들려면 첫 수 먹여치기가 필요합니다. 수상전의 기본 중에 하나죠. 먹여치기. 이거를 하면은 상대방의 수를 보통 한 수를 빨리 줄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백이 그냥 메우면 흑은 따내면, 아니, 요 5점을 따내버리니까 안 되죠. 백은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여기서 역시 잇기 전에 먹여치기 하나가 또다시 필요해요. 자, 백은 두 수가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 위에 흑을 잡을 수가 없잖아요. 결국 백은 이걸 한번 잡을 수밖에 없고요. 이때 꽉 이어버리니까 백 두 수, 흑 세 수로 한 수 빠른 모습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요. 이 아래쪽에 있는 흑 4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이 돌 같은 경우는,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수상전이라기보다는 이 돌을 살려가는 맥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맥. 자, 맥이라는 거는 급소라는 뜻인데요. 급소를 잘 찾아야 흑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자, 정답 알아볼까요? 이 문제의 정답은 일단 자체적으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오른쪽으로 이 일선에 있는 돌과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그 방법이 하나를 끊어주는 거예요. 이수가 필요합니다. 끊었을 때 백이 이 세 점을 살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단수를 칠 건데요. 이때 이걸 나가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나가면은 같이 단수를 쳐서 흑은 백 세 점밖에 못 잡아요. 자, 이 밑에가 다 잡혀버리죠. 흑의 손해가 더 크죠. 그래서 이걸 잡으시면 안 되고요. 이때 막아야 합니다. 바로 틀어 막고 백이 한 점을 따낼 때 여기서 일선으로 젖히게 되면 연결이 가능하죠. 백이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자리 자충이 걸리기 때문에 둘 수 없고요. 결국 다 연결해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자, 정답을 확인하면 너무 간단하죠? 자, 근데 이 문제요. 보통 틀리는 경우는요. 이 자리를 그냥 둬서 틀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둬서 다음에 백이 여기를 지켜주면은 조금 전처럼 비슷하게 넘어가자 할 수가 있죠. 하지만 백은 이렇게 치받는 게 아니라 그냥 꽉 이어줄 수가 있어요. 이걸 잇고 나면 연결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 안에서 두 집을 만들 수도 없어요. 두 집을 만들려고 해도 계속 옥집이 되면서 잡히는 모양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다른 자리 다 안 되고요. 오직 하나 끊어서 밑으로 자충을 만들어가는 그런 연결 수법이 된다. 기억해 주세요. 자, 이 자리도 안 됩니다. 이것도 꽉 이어준 다음에 넘어가는 것 같지만 단수를 쳐서 차단이 되죠.
자, 세 번째 문제 105점을 잡아야 됩니다. 자, 이 귀 쪽에 있는 돌이 잡히면 안 되는데요. 일단 이 백을 잡으려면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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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중에 하나 그냥 아무데나 메우면은 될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귀 쪽의 모양을 잘 보시면 이 흑 5점이 단수가 돼요. 근데 단수가 됐을 때 이을 수가 없죠. 자, 이걸 이으면은 여기까지 더 많이 잡히게 되니까 촉촉수가 걸리거든요. 그래서 단수 칠 때 결국 흑이 이을 수가 없고 이렇게 백이 5점을 잡고 살아가는 모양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다시 한번 돌아가서, 자, 이 단수를 맞으면 흑이 잡히니까 흑이 이거를 막아야 될까요? 이것도 못 두죠. 이렇게 막으면 더 많이 잡혀요. 그래서 이 자리는요, 결국 어차피 흑이 안 두기 때문에 단수를 백이 쳐서 흑이 잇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놓고 풀어보시면 조금 더 눈에 잘 들어오실 거예요. 자, 정답 이제 보이시나요? 정답은 바로 이것도 안 되고요, 이것도 안 되고요, 이것도 안 돼요. 활로를 메어가는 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입구자로, 얘는 입구자, 왼쪽은 한 칸을 띄어서 연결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해볼까요? 단수를 치면은 꽉 이어줘요. 그 다음에 백이 더 이상 단수를 칠 수가 없죠. 바로 한 방에 딱 끝나는 형태. 만약에 백이 이렇게 둔다 하더라도 그냥 뒤에서 단수를 쳐서 끝이 나버리죠. 자, 그래서 요 한 칸으로 그냥 쉽게 해결이 되는 모습이었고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볼까요? 요 문제가 조금 어렵습니다. 중급 문제인데. 자, 다른 데 어디를 두더라도 백이 한 점을 딱 잡는 순간 그냥 살아버리니까 지금 흑이 해야 되는 건 일단 사활을 들어가야죠. 치중을 들어가서 두 집 안 나게 해야 돼요. 자, 백은 이제 두 수가 남았기 때문에 잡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바깥수부터 줄인다고 이렇게 딱 치는 순간 그냥 끝입니다. 자, 흑은 세 수요. 그리고 백은 하나, 둘, 셋, 네 수가 나오죠. 이길 수가 없어요. 뻗어도 메우고 들어가도 흑이 먼저 잡히는 모양이죠. 그래서 이 귀삼수는 바깥수부터 줄이면 안 되고요. 치중을 간 다음에 여기가 아니라 이 일선부터, 그래서 이 호구 자리를 들어가는 게 정답입니다. 자, 그럼 백은 뒷수부터 메어가겠죠. 이때 계속 단수, 그리고 백이 따낼 때 여기서 먹여치기를 하셔야 돼요. 자, 이러면은 해결이 되죠. 백이 따낼 때 단수까지 탁 해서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한 수가 빠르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키워 죽이고요. 잡을 때 일선을 뻗어서 수를 메우는 거예요. 메울 때 단수, 따낼 때 백이 세 수가 나왔지만 먹여치기부터 들어가면 한 수를 빨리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잡는 문제 귀삼수의 형태였고요. 자, 이제 마지막 고급 문제로 바로 넘어가 볼까요? 자, 첫 번째, 이 위에 있는 백을 잡기 위해서 흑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형태 같은 경우에는 대국하다 보면 또 귀쪽에서도 많이 나오는 모양인데요. 사활이 걸렸을 때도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수상전이 걸렸을 때도 지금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흑은 내수인데 내수 안에 귀에는 백을 잡아야겠죠. 자, 정답 수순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간단해요. 바로 이렇게 옆을 딱 붙이는 옆구리 붙임 혹은 배붙임이라고 하는 수인데요. 저 배붙임의 수만 기억해 주시면 금방 해결이 되는 형태입니다. 자, 보세요. 이걸 붙였다는 건 다음에 끊는 수와 넘어가는 수를 맛보기로 하는 거죠. 일선을 뻗는 수는요, 그냥 끊었을 때 바로 끝나요. 백이 어떻게 뭐 버틸 수도 없어요. 그래서 백은 일단 요걸 잇고 흑이 넘어갈 때 어떻게든 수를 늘리자고 해봐야 되는데요. 생각처럼 수가 쉽게 늘어나지 않겠죠. 자, 흑은 하나, 둘, 셋, 네 수고요. 백은 세 수예요. 자, 그러니까 그냥 이 흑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백이 최대한으로 버틴다면요, 이런 걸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먹여치기, 따낼 때. 자, 뻗는 수 될까요? 안 될까요? 잘 안 되겠죠. 흑이 젖혀가게 되면은 어차피 흑은 네 수고요. 이 백은 있는 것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세 수가 남게 됩니다. 백이 한 수 부족하죠. 그래서 백이 끝까지 최대한 버티는 방법은 바로 이렇게 가운데를 둬서 다음에 패를 만들자고 하는 거예요. 자, 즉 패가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패의 수단을 못 보고 만약 그냥 이런 식으로 뻗어버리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패가 나니까. 그래서 저 패를 만들지 않으려면 흑은 여기를 지켜줘야 돼요. 이때 흑은 계속 내수, 백은요 하나, 둘, 세 수죠. 어차피 백이 못 이기죠. 그래서 백은 이렇게 한번 젖혀서 흑이 막을 때 패로 버티자고 할 수는 있습니다. 자, 이 패를 버티는 거예요. 그리고 바깥수부터 하나씩 메워가죠. 흑이 여기를 이은 다음에 들어갈 수가 없죠. 메우고 잇고 메우고 어차피 자충이라 못 들어가요. 결국은 흑이 바깥에 패를 따야 되니까 굳이 이 수를 줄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패싸움이 되는 건데요. 자, 지금 흑의 수가 세 수가 남아있지만 백이 메운 다음에 단수가 바로 되기 때문에 그냥 패는 아니고요. 자, 이 패를 흑이 패감을 썼을 때 백이 패를 안 받았어요. 그리고 메우면 이제는 흑도 급해지죠. 다음 턴에는 잡히니까. 그래서 한 수 여유가 있는 한 수 늘어진 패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흑에게 유리하긴 하지만 한 수 늘어진 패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마 이 장면에서 아까 이 문제 처음 모양에서 이 배붙임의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이 계셨을 거예요. 자, 붙여서 이을 때 흑이 딱 넘어가면은 아, 그냥 끝났구나. 한 방에 해결이 됐네. 딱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백도 버틸 수가 있다는 거. 이런 버팀수들이 생각보다 실전에 많이 등장을 하니까 꼭 기억을 해 두신다면 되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요. 먹여치기를 해서 버티는 수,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버틸 수 있습니다. 또는 백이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까요? 단수를 이렇게 치고 젖힌 다음에 이렇게 똑같이 패 형태를 만들어서 버티는 거, 이것도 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죠. 자, 근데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있고요. 메우고 단수 치고 패 안 따고 그냥 메워요. 메우고. 자, 아까랑은 좀 다르죠. 패가 지금 두 개가 났어요. 근데 흑이 여길 따든 여길 따든 백이 패감을 쓰고 다시 따야 되는데 흑이 반대쪽을 다시 따요. 백이 패를 쓰고 또 따는데 흑은 또 반대쪽을 따요. 백이 패감이 아무리 많아도 백이 잡히는 모양이죠. 이거는 양패라고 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양패는 백이 그냥 죽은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요. 백이 버텨야 된다면 아까처럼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젖히고 집 만드는 게 아니라 먹여치기를 먼저 해서 이렇게 가운데를 둬서, 여기 흑이 있죠. 가운데를 두고 흑이 이거 패, 그냥 패, 단패 못 만들게 할 때 하나 젖혀놓고 이렇게, 아, 요거 없었죠 원래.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메어가는 거, 한 수 늘어진 패가 나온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볼까요? 이 문제. 자, 요 형태도 실전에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변화가 이것도 조금 복잡할 수 있습니다. 자, 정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문제 정답은 이 자리. 자, 언젠가 한번 본 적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갔을 때 백이 그냥 수를 메우게 되면 5수 대 4수기 때문에 백이 잡히겠죠. 그래서 백은 일단 뒤쪽에서 집을 만들자고 수를 늘리자고 해야 돼요. 자, 먼저 이렇게 차단을 하면은요, 흑은 가만히 밀어 올리면 됩니다. 자, 그럼 백은 지금 세 수밖에 없으니까 이 흑을 잡아서 수를 늘리자고 해야 되겠죠. 뭐 여기를 둘 수도 있을 거고 여기를 둘 수도 있을 거예요. 어디를 두더라도 흑은 그냥 젖혀주면 끝. 자, 그냥 메웠을 때 뭔가 흑의 수가 좀 많아 보인다. 그러면 이거 잊지 못하게 먹여치기라는 게 사실 흑의 수를 한 수 줄이는 방법이죠. 자, 먹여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잡아요. 그래도 흑의 수가 빠릅니다. 이었을 때. 이걸 막으면은 바로 단수를 들어가서 끝나는 거고요. 그래서 백이 바깥수부터 줄여야 되는데 이때 단수 따낼 때 다시 한번 들어가서 단수. 자, 흑이 한 수가 빠르죠. 백이 따낼 수밖에 없고 이렇게 단수를 쳐서 백이 먼저 잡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가볼게요. 자, 그래서 흑이 가운데 치중을 이렇게 갔을 때요, 이 오른쪽을 막아서는 너무 쉽게 잡혀요. 그러니까 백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막아서 이거 넘어가라고 하는 거예요. 자, 흑이 넘어갈 때 급소 어디일까요? 수를 늘리는 급소. 보통 이런 모양의 급소는 한 집이 만들어지는 이 자리예요. 흑의 입장에서 백을 잡으러 갈 때도요, 그냥 이렇게 젖혀서 집 모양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요 가운데 치중을 가서 수를 줄이는 거죠. 그럼 치중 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세 수 남으니까 총 하나, 둘, 셋, 네 수가 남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백 차례잖아요. 백이 한 집을 만든다면 수가 확 늘어납니다. 자, 하나, 둘 잇고 들어가야 되니까 하나, 둘, 셋. 이거 그냥 들어가면 패죠. 패 안 내려면 넷 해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왼쪽은 네 수밖에 없는데 수가 안 되죠. 자, 그래서요. 자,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첫 수, 치중 가고 막았을 때 그냥 넘어가서 한 집 만들어 주시면 안 돼요. 잡을 수가 없어요. 자, 여기서 흑은 치중을 가는 겁니다. 그리고 백이 왼쪽을 막든 오른쪽을 막든 그때부터 이제 오른쪽을 넘어가 주시면 끝나요. 자, 백이 세 수 남았죠. 왼쪽은 아직도 다섯 수예요. 백이 이걸 잡더라도요, 그냥 메운 다음에 네 수, 하나, 둘, 세 수. 흑이 한 수가 빠른 모습이죠. 그럼 백이 어떻게 할까요? 치중을 갔을 때 이걸 흑이 그 다음 넘어가니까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번엔 또 아래쪽으로 넘어갑니다.
어떻게 되죠? 자, 막으면은요, 꽉 있는 것부터 시작해서 메우고 메우고. 자, 바깥수부터 메우는 건데 원래는 그냥 제가 좀 더 쉽게 보여드리려고 안쪽을 메웠어요. 흑이 세 수, 백이 두 수, 흑이 한 수 빠르죠. 그럼 여기서 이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이상하다. 흑수 한 번 더 줄일 수가 있는 것 같은데 라고요. 자, 맞아요. 뭐냐면은 잘 보세요. 치중 가고 치중 가서 백이 오른쪽을 막았죠. 그 다음에 흑이 넘어갈 때 이걸 막고 이으니까 흑이 한 수가 빠르잖아요. 근데 먹여치기를 한번 할 수만 있다면 흑의 수를 한번 줄일 수가 있으니까 그럼 달라지겠죠, 결과가. 자, 흑이 따내고 막았어요. 잇고 젖히고 메우고 메웠어요. 진짜 백이 되네요. 그죠? 흑이 여길 못 들어가니까. 흑이 안에서부터 들어가도 수가 백이 한 수가 빠르죠. 자, 흑이 뭔가를 잘못 둔 거예요. 뭐냐면은 자, 지금 계속 놨다 뗐다 해서 되게 헷갈리실 거예요. 자, 치중 가고 치중 가고 넘어가고 흑이 맞고 넘어갔을 때 여기서 지금 백이 먹여친 장면인데요. 이때 따시면 안 됩니다. 이걸 따서 이걸 막히는 게 아니라요, 밀고 들어가야 돼요. 그럼 결국 백의 집이 사라지죠. 그럼 이제 백이 따내고 흑이 이렇게 따는 거예요. 자, 어떻게 될까요? 단수 치면은 꽉 이어서 백 두 수, 흑 세 수죠. 자, 이렇게 잡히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백이 그냥 죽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저 위에서처럼 백이 버티는 그래서 늘어진 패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단수를 안 치고 그냥 젖히는 거죠. 흑이 만약에 이걸 막아준다면 단수를 쳤을 때 흑이 못 이어요. 그쵸? 이거 두 수가 줄어들어 있으니까. 그럼 이걸 따내서 패가 만들어지는데 그냥 패보다는 늘어진 패를 만드는 게 흑에게 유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 젖혔을 때 그냥 바깥수부터 메우는 거예요. 그럼 백이 이제 여기를 못 두기 때문에 뒤에서 메워야죠. 이 상태에서 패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아직 흑은 여유가 있어요. 백이 단수를 바로 못 치니까. 이은 다음에 들어야 되니까 이거 역시 한 수 늘어진 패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 흑백 최선의 결과는 한 수 늘어진 패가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 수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 이렇게 치중을 갖고요. 자, 백이 이걸 막으면 밀어 올려서 백이 그냥 잡히는 모양. 그래서 백이 이 밑에를 막아야 되는데 이때 이 자리가 급소예요. 자, 치중 가고 막고 연결했을 때 백이 그냥 죽는 게 아니라 버티는 방법입니다. 자, 먹여치기. 흑도 이걸 그냥 따면 안 되고 밀고 들어가서 백집을 없애야 돼요. 따내면 따고, 그 다음에 이거 건드리지 않고 바깥수부터 줄이고요. 흑도 바깥수, 백도 바깥수, 그리고 흑이 따내면서 한 수 늘어진 패가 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 되는 수들 실패도를 몇 가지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사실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은 이렇게 붙이는 수들을 많이 두세요. 자, 그러면은 백이 젖히고 이렇게 뻗어서 수를 줄이자고 하는데요. 이거는 백이 이렇게 늘어졌을 때 벌써 자동차 오궁이 나왔죠. 자동차 오궁은요, 이 자체로 8수예요. 8수인데 바깥에 9수 하나 더 합쳐서 8수, 9수. 근데 흑이 속안에 2개가 있으니까 지금 7수거든요. 흑은 5수고요. 안 되죠. 자, 그래서 요거는 실패고요. 자, 또 이렇게 젖힌 다음에 치중을 가는 것도 비슷해요. 백이 이렇게 가만히 늘어주면은 결국 이거 따먹으면 진짜 자동차 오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어줘야 되는데 하나 이어주고요. 치중을 갈 때 바깥수부터 줄여요. 메울 때 메우면은 삼궁도는 흑이 들어간 순간부터 따내고 세 수가 나오기 때문에 흑이 한 수 부족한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것도 실패입니다. 자, 근데 정답하고 비슷하게 패를 만드는 방법이 딱 한 가지 있어요. 뭐냐면은 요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하십니다. 젖히고 막을 때 치중. 자, 그럼 아까랑은 다르게요. 자동차 오궁이 안 나와요. 이 자리 똑같이 치중을 갔는데. 왜냐면 이걸 먼저 젖혀놨기 때문에. 그리고 따낼 때 막는 거죠. 자, 여기서 백이 이거를 이으면 흑이 가만히 늘어서 백이 두 수로 끝나요. 왼쪽에 있는 흑은 세 수. 이걸 이어도 들어가면서부터 세 수가 나오기 때문에 흑이 한 수가 빠르죠. 그래서 백이 어떻게 하냐면 이걸 잊지 않고 메우는 거예요. 자, 그럼 그냥 패가 납니다. 패를 백이 이기면 바로 끝나는 거고요. 그래서 흑은 이 패를 할 수밖에 없겠죠. 이거는 정답도와는 다르게 그냥 단패, 즉 흑이 패를 한번 지면 바로 잡히기 때문에 아까 정답도에 비해서는 조금 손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똑같은 패지만 이거는 실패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게 된다면은 수를 줄이는 급소 여기가 되는 거고요. 거꾸로 백의 입장에서도 만약에 수를 늘린다 하면은 이 자리를 먼저 둬서 이렇게 자동차 오궁의 형태를 만들어주는 게 수를 늘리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같이 공부해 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